2024년 트로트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주인공이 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손태진이다. 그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물론 대중을 사로잡는 매력 덕분에 그는 현재 트로트 가수 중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다. 특히 연말 행사 출연료가 무려 3배 상승하면서 그의 인기는 단순한 일시적 유행이 아님을 입증했다. 그렇다면 손태진이 트로트의 새로운 왕으로 떠오른 이유는 무엇일까? 그의 성공 비결을 차근차근 살펴보자. 1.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 클래식과 트로트의 만남. 손태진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형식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는 음악적 혁신을 이끌어냈다. 그는 클래식 성악을 전공한 인재로서 그가 선보이는 트로트는 단순한 대중음악을 넘어 예술적인 면모를 지닌다. 손태진의 음악은 그가 가진 클래식 음악의 깊이와 섬세한 감정 표현을 바탕으로 기존의 트로트와는 다른 색깔을 지닌다. 특히 그의 노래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멜로디와 현대적인 편곡이 결합되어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매력을 발산한다. 그의 대표곡 중 하나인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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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는 전통적인 트로트 선율에 현대적인 편곡을 더해 만들어진 작품으로 그가 선보이는 음악적 기량을 여실히 보여준다. 이 곡은 노래 자체뿐만 아니라 손태진이 무대에서 선보이는 감정 표현과 기술적인 완성도가 어우러져 대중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가슴속의 강 역시 그만의 독특한 트로트 스타일을 잘 보여주는 곡으로 손태진이 이끌어내는 음악적 깊이는 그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례이다. 3. 손태진의 진정성 있는 소통, 팬들과의 관계 강화. 손태진의 인기를 더욱 공고히 만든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바로 그가 팬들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지속적으로 이어간다는 점이다. 손태진은 SNS 계정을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그들의 피드백을 음악과 무대에 반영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그의 SNS는 단순한 팬과의 소통 창구를 넘어 팬들이 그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공간이 되었다. 손태진은 자신의 일상과 활동뿐만 아니라 팬들의 의견을 귀담아 듣고 이를 적극적으로 반영하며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강력하게 만들었다. 손태진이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이유는 그가 자신의 음악이 팬들에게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팬들이 제안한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곡 별표 별표 함께 걷는 길 별표 별표는 그가 팬들과의 유대감을 표현하는 곡으로 발매 직후 주요 음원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하며 큰 사랑을 받았다. 이 곡은 손태진이 팬들의 기대와 사랑을 어떻게 음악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다.
그는 팬들에게 단순히 음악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 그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며 자신의 음악적 여정에 팬들이 동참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한다. 이런 소통 방식은 손태진의 인기를 더욱 강화시키고 그의 팬덤을 더 강력하고 충성도 높은 집단으로 만들어주었다. 4. 손태진의 무대, 공연의 예술성. 손태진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적 퍼포먼스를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다가온다. 그의 무대는 시각적, 감각적 요소가 완벽하게 결합되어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한다. 손태진은 무대 연출, 의상, 조명 등 모든 요소를 철저하게 준비하며 그가 선보이는 공연은 언제나 완성도를 자랑한다. 그의 공연을 본 관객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 감동을 경험하는 것이다. 특히 손태진의 연말 행사 무대는 화려한 조명과 웅장한 오케스트라 사운드, 그리고 그만의 강력한 무대 장악력 덕분에 항상 큰 인기를 끌었다. 그의 공연은 그 자체로 예술적인 가치가 있으며 이를 통해 손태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무대 위에서 예술가로서의 입지를 확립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감동적인 무대는 그가 왜 트로트의 새로운 황제로 떠오를 수 있었는지 잘 보여준다. 이러한 무대 장악력 덕분에 손태진의 연말 행사 출연료는 급격히 상승했다. 손태진의 공연이 보장하는 관객 동원력과 흥행력은 그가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를 넘어 흥행을 책임지는 강력한 브랜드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한다. 5. 글로벌 팬덤. 손태진의 해외 활동과 성과. 손태진의 인기 비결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그치지 않는다. 그는 글로벌 팬덤을 형성하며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최근 몇 년간 손태진은 일본, 미국, 유럽 등지에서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치며 그의 음악이 국경을 초월해 사랑받고 있음을 증명했다. 손태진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장르를 넘어서 전 세계적인 음악적 영향력을 미치는 예술로 자리 잡고 있다. 특히 손태진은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그의 일본 공연은 늘 큰 성공을 거두었고 일본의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손태진은 우리의 감정을 노래하는 예술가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 도쿄에서 열린 그의 단독 콘서트는 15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했으며 5만 명의 팬들이 공연장을 가득 채웠다. 일본 팬들은 손태진의 음악에서 위로와 감동을 받으며 그의 공연은 일본 팬들에게도 큰 의미가 있다. 그의 일본 팬들은 손태진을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한국의 감성을 전하는 예술가로 여기고 있다.
최근 손태진이 일본 팬들에게 보낸 감사 메시지는 일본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손태진의 진심이 느껴졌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6. 손태진의 미국, 유럽 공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 손태진은 일본을 넘어 미국과 유럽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2024년 3월, 그는 뉴욕에서 열린 한류음악 페스티벌에 초청되어 메인 무대에 섰다. 수만 명의 관객 앞에서 그는 대표곡인 별표 별표 가슴속의 강 별표 별표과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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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를 영어로 편곡한 버전으로 선보였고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미국의 음악 전문 매체인 빌보드는 손태진의 공연을 극찬하며 그의 목소리가 국적과 언어를 초월하는 감동을 준다고 평가했다. 손태진의 공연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었으며 이는 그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유럽에서도 손태진의 인기는 뜨겁다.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한류 문화축제에서 그는 2만 명의 관객 앞에서 트로트와 오페라를 결합한 특별한 무대를 선보였다. 그의 공연 중에는 프랑스 팬들이 함께 한국어로 곡을 따라 부르는 장면이 연출되었으며 이는 손태진의 글로벌 인기를 실감하게 하는 순간이었다. 유럽 팬들은 손태진의 음악을 동양과 서양의 음악이 만난 예술적인 순간이라고 표현하며 큰 찬사를 보냈다. 손태진의 음악은 이제 국경과 언어를 초월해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 7. 손태진의 음악적 확장과 미래 전망. 손태진은 그동안 트로트를 중심으로 활동을 해왔지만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더 넓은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다. 그는 현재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하고 있다. 최근 손태진은 남미와 동남아시아를 목표로 한 음악 작업을 진행 중이다. 특히 남미 특유의 리듬과 트로트를 결합한 새로운 곡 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며 곧 브라질과 아르헨티나에서 공연이 예정되어 있다. 이는 손태진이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탐구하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도 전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것임을 예고한다. 그는 트로트는 한국의 전통 음악이지만 그 안에 담긴 감동은 세계 어디에서나 공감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장르라고 말하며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트로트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싶다고 밝혔다. 손태진의 목표는 단순히 트로트를 알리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음악적 가치와 문화를 세계적으로 전파하는 것이다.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그치지 않고 세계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예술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앞으로 그는 더욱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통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것이다. 결론. 손태진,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다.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 장르의 가능성을 넓히고 이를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게 만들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과의 깊은 감정적 연결을 통해 그들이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감동을 선사한다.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 예술적인 무대, 그리고 글로벌 무대에서의 성공은 손태진이 트로트의 황제로 떠오르게 한 주요 원동력이다. 2024년 손태진은 단순히 트로트 시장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지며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가고 있다. 그가 만들어 갈 트로트의 미래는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의 음악은 전 세계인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다. 손태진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가 트로트의 황제로서 이루어낼 성취와 음악적 변화는 우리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준다.